이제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어머니를 아 어쨌든 뭐 병원에 <laughs> 모르겠어요. 사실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좀 힘들더라고요. 지금 바로 퇴원하셨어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어, 너 일로와. 삼종조까지. 어, 야 좋다.
짠하겠어?
아니 근데, 근데 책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책을 안 가져가가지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어, 이거는 약간 레벨업 마려운 느낌이 좀 든다. 녹바 하지 말고 길고양이가 낫지 않을까? 있죠. 바로 황카가 나오면은 레벨업 하겠지. 이렇게 하자. 아 진짜 운 더럽게 없던데. 아 싸우면 개못해. 아, 나 좀 놀랬어. 근데 화를 안 내시더라고요. 아, 뭐야. 아, 또 졌어? 이제 아주 전멸을 했어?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아 이게 너, 너
놈들을 속박해라.
헤어 한 턴 더 볼게요 이거.
다음은 널 잡아주마.
이런 식으로. 이게 진짜 가관이야. 아 제발 이건 좀 이겨줄 수 있어? 아이고야, 이거 이게 볼만하네. 어, 제가 갤럭시 에스 나인을 쓰거든요, 핸드폰을. 아이고 아이고. 야, 나도 오늘 싸움 잘 못한다. 그럴 수 있지. 와, 근데 너무 못하네. 핸드폰 케이스. 핸드폰 케이스. 이거 어떻게 쓰냐고. 이거 <laughs> 이씨. 아. 아, 셉첸코리아님 어서오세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반갑습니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아니 근데 이게 전판부터 너무 아쉽다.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.
꽉 붙들라.
뭐야 이거. 야 오늘 진짜 버그다 이거. 야, 오늘 버그예요, 버그 뉴스가. 와 근데 보여주나 혹시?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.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. 어? 야, 한번 보여줬다. 야, 이거 무승부 해주네. 그니까 아니 전판부터 이 필드가 약하지가 않은데 계속 계속 두드려 맞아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계속. 아, 아, 조금 고통스럽네.
살짝 불안하고? 오? 이거 어디서 났니? 흉합체? 큰 흉합체? 발견했구나. 어깨 어깨 어깨. 좋아요. 잘 싸웠다. 한카 후보요? 그냥 투페어인데 그 둘 중 하나라도 나오면 그냥 무조건 발견해야지. 영능 써야 되니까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나 큰일났다. 아, 바, 어떤 하수인을 발견하고 싶냐고요? 오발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?
여길 뒤흔들어주겠어.
어, 왜 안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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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니 뭐야! 어, 왜 안 들어가? 뭐라고? 어차피 질 거 오히려 좋다? 아닌 것 같은데? 아, 좀 손해 좀 보내. 까비. 아, 굉장히 슬픈 상황. 못 만나요. 심지어 더미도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미라우스. 야, 뭐 좀 해봐라. 뭐 좀 해봐라 제발. 아, 이거 아니야. 어어어어. 와, 근데 이게 오빠를 해야 되는데 원래는 상황이 마땅치가 않네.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뾰족하다. 뾰족해버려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놈들을 속박해라.
이거를 둘 다 버리는 방법이 있거든요. 둘 다 버려야 되나? 한 턴 한 턴 사는 거에 목숨 걸어야 될 것 같은데.
협상도 널 잡을 수도 없다.
뭐... 야, 뭐해? 와, 뭐하세?
오케이 오케이. 이겼다 그래도. 오케이 오케이. 어 뭐야, 와 크툰도 죽었어? 대체 누구야 이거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무. 오무의 지랄연병. 그것은 시작된다. 와, 야 개억울하겠다. 크툰이 나 개패는데 크툰 삼십오 데미지 맞고 죽었어 한 번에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개꿀. 이거 한 턴 버티는 데에는 충분하지. 이게 좋았는데 제기랄. 이게 더 좋은데? 이거 다음 턴에 쓰자. 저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사람이라 이런 식으로 할 게 없다.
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
다음 턴에 어차피 반발투 그대로 쓰겠네. 저거 살게요. 오케이. 와, 근데 지면진동자가 이게 하드 캐리하긴 한다. 이 든든한 국밥충들 다 참교육하네. 와, 이거는 지면진동자에 영능 써가지고 버텼다. 나 좋다. 나 좋다. Good. 목표 달성. 뭐야, 삼 등 아니야? 잠깐만. 오히려 좋아? 아니, 이 판에 삼 등 한다고? 미쳤다. 제발 미라우스. 그럴리가 없네. 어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 등 한다고! 이 등 한다고? 야, 이 등 한다고? 야, 뭐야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혈석, 혈석. 혈석, 혈석. 혈석, 혈석, 혈석. 혈석. 오! 뭐 선뜻? 근데 이거 일 등 하려면, 일 등 쳐다라도 보려면은 육발해야 되는데 의림도 없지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나는 그 정도로 욕심 많은 사람 아니야.
여길 들어주란
와, 뭐야 이건. 제기랄. 그리고 방금 낮잠 좀 자고 와가지고 피곤해서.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 이거 뭐야 이거!
소질이 있으시군요.
우리 한번 생명의 은인 공먹체를 이 등하게 만들어준 오무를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? 와, 은인이다 은인. 내 은인은 너야.
냐리. 이거를 이걸로 바꾸는 게 더 세다. 포자? 아니. 이렇게 해가지고 혈석 세 개를 넣는 게 더 세죠. 이게 더 세지. 이렇게 한번 가봐. 오, 나 센데? 오, 그렇지. 오! 삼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! 그 자그마한 가능성! 꽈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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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꽈강. 아니, 이거 진짜 일 낸다? 공먹체 일 낸다, 이거? 일단 이겼어요. 일단 이겼어. 아, 나 이번 라운드 이겼어. 역시 어떠한 버그로 죽는 거 아니야, 쟤? 잠깐만, 데미지 오, 구, 이. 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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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 들려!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너무 아까운데? 아, 이제 어떡하지? 나 내 모든 힘을 쏟았는데? 공격력 갑자기 사 됐는데? 혈석, 혈석, 혈석. 혈석, 혈석, 혈석. 혈석. 아, 혈석! 아, 혈석 왜 안 주는데, 혈석. 혈석. 야, 한 턴 만에, 한 턴 만에 줬다, 약해졌다. 다른 다음 게임 가자고? 이게 또 모르죠? 천재지변이 일어나 상대도 약해졌을 수도 있지.
보자고요.
상대도 갑자기 뭐 어떠한 버그로 약해졌을 수도 있죠. 그거 모르는 것이야. 알 수도 있지만 모를 수도 있죠. 그렇지, 칠 점 육 퍼센트. 아, 나 왜 괜히 졌다 놨다. 아, 씨부레. 아니, 수박 서버를 쓰네. 얌체 같은 녀석. 아니, 이걸 리필 안 해줘? 어, 리필해. 어, 잠깐만. 천재지변. 어떻게 안 되나? 천재지변. 천재지변. 아, 까비. 와, 근데 이, 솔직히 이 등 대만족이다. 지면 진동자의 영능 썼는데 이거 이 등 하면은 이거 개꿀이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